자, 선생님 거기 보시면 표 조건 있죠? 이 점 밑에 표 조건 일 번에 표 전체, 표 캡션은 굴림의 십 포인트 이렇게 돼 있어요. 캡션이 뭐냐면 선생님 그 위에 경제 자유구역별 투자 현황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이게 캡션이에요. 왜 책에서 그런 거 보셨어요? 그림 일 점 뭐에 대한 설명 이런 거. 어떤 그림이라고 하고 뭐 표 일에 대해서 어떤 거에 대한 내용 뭐 이런 거 써 있는 거 보셨어요? 책에서? 논문에 많이 써 있어요. 그렇게 이름표를 다는 거예요, 캡션이. 자, 다는 방법은 여기 위에 보시면 표 위에 네모 있죠? 선 있죠? 선. 표 위에 맨 위에 선. 연도 위에 선 있죠? 거기다가 마우스로 이렇게 올리면 네모 점점점 이렇게 나와요. 맞나요? 네모 점점점 나와요? 자, 이때 클릭을 하면은 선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조절점이 여섯 개가 나오는 거는 개체예요. 독립된 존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그럼 뭐가 나오냐면 위에 상단에 표도, 표 메뉴가 나와요. 음, 여기 지금 표에 대한 메뉴가 나왔어요. 맨 앞에 보시면 두 번째에서 두 번째 줄에 보면은 가일 이렇게 써 있는 거 마우스 올리니까 캡션 이렇게 써 있죠. 거기 옆에 화살표를 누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글씨가 오른쪽에 써 있지만 캡션은 위에 있는 겁니다. 정렬이 오른쪽인 거예요. 자, 그래서 위에다가 써주세요. 위. 위를 클릭했어요. 자, 그 다음에 표 일을 지웁니다. 자, 백스페이스로 일을 지워요. 그럼 번호 넣기 지울까요? 나와요. 그쵸? 지움. 글씨 다 지워요. 이렇게. 글씨 지우신 다음에 자, 굴림의 십 포인트 가는 겁니다. 굴림의 십 포인트 오른쪽 정렬 누르시고 거기 표 위에 써있는 글씨 있죠? 그거 입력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세요. 그 다음에는 표에도 바꾸래요. 그쵸? 표 전체 블럭 이렇게 드래그해서 블럭하시면 됩니다. 표 전체 블럭하시고 표를 블럭하는 방법은 또 있어요. 자, 콕 찍은 다음에 에프오를 한 번 누르면 커서가 이렇게 방향키를 움직이면 혼자 움직여요. 그죠? 자, 에프오를 한 번 더 누르면 자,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에프오 두 번 눌러주면 자, 에프오를 한 번 더 눌러서 세 번 누르면 전체. 되셨을까요? 어. 자, 음, 굴림의 십 포인트 바꾸는 거예요. 황초록 바탕에서 굴림 바꾸면 되겠죠? 자, 굴림 바꿨어요. 자, 그럼 이제 일 번 끝났네. 이 번. 정렬은 문자는 가운데 정렬, 숫자는 오른쪽 정렬이래요. 맞아요? 이 번에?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가운데 정렬 누르는 거예요. 정렬 여기 있어요. 오른쪽 가가가 있는데. 그래서 첫 번째는 양쪽 정렬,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 기본은 양쪽 정렬입니다. 그래야 좌우가 예쁘게 글씨가 맞아요. 자, 지금은 가운데 정렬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은 문자입니다. 연이 들어가서 백이 점 구부터 전체까지 평균까지 다 드래그하는 거예요. 수-, 결과값이 숫자가 나올 거니까. 그 다음에는 오른쪽 정렬 눌러보세요. 숫자 다 오른쪽으로 가지요? 연도부터 어디까지? 백팔 점 이까지. 자, 연도부터 백팔 점 이까지 드래그 하셨어요? 자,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 여기 페인트통 있어요. 그쵸? 옆에 화살표 눌러서 노랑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때요. 빨주노초 파남보가 오피스거든요. 오피스의 노랑입니다. 여기에서 기본에 이렇게 누리끼리 한 색이 노랑이라고 해서 그거 넣으면 안 돼요. 옆에 눌러서 빨주노초 파남보 나오는 오피스 누른 다음에 노랑. 되셨을까요? 네, 오피스의 노랑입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나온 거예요, 노랑. 네. 자, 그 다음에 이에스씨키 누르면 색깔 돌아와요, 노란색으로. 자, 되셨을까요? 자, 그럼 이제 사 번 가볼게요. 한글의 계산 기능을 이용하여 빈칸의 평균을 구하고, 그쵸? 캡션 기능을 사용할 것. 우리가 블록 계산식으로 하면 캡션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만 하면 돼요. 자, 백이부터 이 점 구부터 여기까지만 선생님이 드래그 하시면 결과값이 여기 네 번째까지 나와버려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결과값이 나오는 데까지, 여긴 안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결과값이 나와야 되는 그 셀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자, 그리고 항상 블록한 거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예요. 자, 그럼 블록 계산식, 블록 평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블록 계산식에서 블록 평균. 자, 누르시면은 값이 짠 나옵니다. 자, 테두리부터 해볼게요. 전체 블록 가시고 키보드 단축키 L을 누르는 겁니다. 자, L을 누르면 테두리 나와요. 그쵸? 이중실선 누른 다음에 바깥쪽 있죠? 얘를 누르면 이렇게 바깥쪽만 이중실선으로 들어가요. 맞나요? 자, 그러면 이제 설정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에스씨키 누르면 짠! 바깥쪽에만 들어갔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연도부터 광역 만권까지 첫 번째 칸만 드래그. 첫 번째 칸만 드래그 했어요. 자, 또 L 눌렀어요. 이중실선 누른 다음에 음, 오른쪽 이렇게 눌러도 되고 바깥쪽도 눌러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전체가 바뀌, 이중실선 됐는지 보고, 그쵸? 지금 블럭이 기준이 여기니까 오른쪽만 하거나 바깥쪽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설정. 자, 그 다음 연도부터 평균까지 드래그.
그 다음에 또 뭐 눌러요? L. 자, 이중실선. 누르셨어요? 응. 응. 다시 이렇게 블럭하시고 첫 번째 줄만 블럭하고 키보드에서 L 눌렀어요. 그럼 테두리에서 여기 두 번 종류에서 여기 오른쪽에서 두 번, 세 번째 이중실선. 자, 그리고 바깥쪽. 자, 그리고 설정. 자, 이렇게 블럭한 상태에서 콕 찍으면 얘가 블럭이 되기는 해요. 그래서 바로 그릴 수 있는데 얘가 블럭이 안 되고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 마지막 칸에 갖다 놓고 키보드에서 에프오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에프오가 블럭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어, 대각선의 단축키는 모르겠어요. 그냥 L 누를게요. L. 자, L 누르셨어요? 자, 그럼 여기에 대각선이라고 있네요, 선생님. 그죠? 위에 보시면 테두리, 배경, 대각선 있죠? 여기 대각선 누르신 다음에 여기 대각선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가는 거 한 번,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가는 거 한 번. 자, 그 다음에 설정. 자, 그 다음에 이에스씨키 하면은 다 했어요. 잘 됐나요? 그 다음에 선생님, 이게 배점 기준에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저라면 여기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 위에 글씨를 기준으로 국, 국자 있는 데쯤까지 표가 줄어들어 있잖아요. 맞아요? 응. 책에 봐봐요, 책에. 여기 책이 국자 밑으로 표가 딱 막아, 마, 그쯤에 와 있어요. 그쵸? 그럼 이 표를 줄여볼게요. 전체 블럭. 표 전체 블럭 하셨죠? 자, 컨트롤 누르시고 왼쪽 방향키 있어요. 왼쪽으로 가는 화살표 있어요? 자, 걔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볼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선생님 여기 위에 표 위에 글씨 있잖아요. 얘가 캡션이기 때문에 표 크기에 따라서 줄어드는 겁니다. 선생님이 위에다 그냥 썼으면 안 따라와요. 얘가 캡션이랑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노랗게 칠해진 부분 있죠? 연도부터 백팔 점 이까지 드래그 하겠습니다. 자, 드래그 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 표도구 나오면서 여기 차트에 있어요. 차트. 입력에 가도 차트 있습니다. 자, 입력에 가도 차트가 있고요. 여기 차트 있나요? 네, 차트를 콕 찍으면 이렇게 차트가 나옵니다.
나왔어요? 자, 여기 조절점이 밖으로 나와 있을 때는 이사 가는 거랑 크기 조정밖에 안 돼요. 근데 먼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먼저 하면은 나중에 또 오류가 생기거나 좀 편집이 원활하게 안 될 수가 있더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빈 공간 있죠, 안에. 응. 이렇게 밖으로 나왔을 때는 크기 조정하고 이사밖에 안 돼요. 이사 가는 거밖에 안 돼요. 옮기는 거. 자, 이 안에다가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누르셨어요? 그러면 여기 조절점이 뒤로 들어갔죠? 이때 차트 편집이 되는 겁니다. 응. 자, 그 다음에 빈 공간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차트 마법사. 차트 마법사 들어왔어요. 자, 문제에서 보니까 묶음 가로막대형으로 작업할 것이라고 돼 있네. 그러면은 두 번째, 가로막대형의 첫 번째 게 묶음 가로막대형이에요. 밑에 써있죠, 이름? 두 번째 가로막대형, 그 다음 첫 번째 묶음 가로막대형. 밑에 이름 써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눌렀더니 선생님, 자, 밑에가 숫자고 범례가 인천, 부산 이렇게 맞나요? 어, 이천십육하고 뭔가 모양이 다르죠? 그려져 있는 거랑. 세 개랑 다르죠? 그럼 망설일 거 없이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밑에 행렬 전환하는 거예요. 열. 그럼 바뀌었어요. 맞아요? 인천, 부산, 진해, 대구, 경북. 연도 맞나요? 이걸로 바꾸는 겁니다. 행렬 전환으로. 자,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차트의 제목 쓸 수 있어요. 차트 제목이 뭐예요? 음, 경제자유구역별 투자 현황 이거네요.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하면 되겠죠? 자, 단 Y값 축에 무조건 가로 막대는 아래쪽에 써지고 세로 막대는 왼쪽에 써지는데 무조건 Y값 축에 쓴다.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이제 삼 번을 하는 건데 우리 아까 지문에서 봤잖아요. 그렇죠? 답안 작성 요령에서 음, 수험자 유의사항에서 봤죠. 삼 번의 제목은 우리는 아래 걸로 하는 거예요. 음, 아래 돋움 진하게 십일 포인트 있죠? 뭐 네모 가로 안에 있는 걸로 하는 겁니다. 자, 제목을 선생님 더블 클릭해요. 경제자유구역별 있죠? 제목을 더블 클릭 하셨어요? 자, 그럼 글자. 글자 누르신 다음에 돋움 밑에 여기 글꼴 있어요. 그쵸? 글꼴 돋움. 음, 잘못했어요? 위에 탭이요.
돋움에 십이 포인트 진하게. 돋움 첫 번째 가가 진하게 마우스 올리 이름 나와요. 그 다음 십이 포인트. 자, 글자 하셨으면 배경 들어와서 선 모양 종류 한 줄로, 그 다음에 그림자에 체크하신 다음에 위치를 이피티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조정하셔가지고. 그리고 설정 누르면 이렇게 테두리 그려지는데 이때 모양이 좀 틀어져도 그냥 두세요. 지금 건드리면 다른 것도 선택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 자, 제목 위에 전체 글꼴을 돋움에 보통 십 포인트로 바꾸래요. 자, 어디를 바꾸라는 얘기냐면 여기 인천. 그쵸? 여기 단위 억 달러, 범례 이렇게 바꾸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숫자도. 자, 그러면 여기 인천 있어요? 어, 여기 제목, 글씨를 더블 클릭하는 거예요. 더블 클릭하면 여기 글자 탭 나오죠? 글자 누르고 여기서 돋움 바꾸고 십 포인트. 얘가 보통입니다. 지금 불 들어와 있는 게 보통이에요. 돋움 십 포인트 보통 되어 있나요? 설정. 되셨어요? 그 다음에 선생님 여기 영, 이십, 사십도 있죠? 거기 숫자 또 더블 클릭. 숫자 더블 클릭하면 또 글자 나와요. 같은 방법으로 글꼴을 돋움으로 바꾸고 글씨 크기를 십 포인트로 바꾸고, 자, 그 다음에 설정. 자, 그 다음에 밑에 단위 어건 있죠? 음, 단위 어건도 더블 클릭. 자, 글꼴에 가서 똑같이 돋움에 십 포인트. 자, 십 포인트 이렇게 바꾸고 설정. 자, 되셨을까요? 를 할 건데 범례 더블, 범례 뭐가 그려져 있어요? 밖에 테두리가 한 줄 그려져 있죠? 선 모양 한 줄로 해주셔야 돼요. 자, 이천십육 더블 클릭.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글자 함초롱 돋움 눌러서 돋움. 자, 그 다음에 십 포인트.
자, 그 다음에 설정 누르기 전에 뭐 해야 돼요? 눌렀어요? 응, 테두리에 내 배경 가서 선 모양 한 줄로 하셔야 돼요. 한 줄로. 자, 되셨을까요? 그 다음에 설정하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음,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여기 지금 선생님 여기 밑에 번호가 달라졌죠? 차트 크기 때문에 변화가 생긴 거예요. 밑에 여기 수치. 얘도 고쳐줄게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감독관 피씨에 보냈을 때 얘가 바뀌어서 가면 안 되니까 안 바뀌게끔. 자, 밑에 여기 선 있어요? 여기 선을 꼭 찍으세요. 가로선. X축 항목 선 꼭 찍었죠? 거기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다 더블 클릭이에요. 그쵸? 그 다음 여기 비례. 비례 있나요? 자, 자동으로 꾸밈의 체크를 지우고 최소값은 얼마예요? 영. 그쵸? 최대값은 우리 시험지 얼마예요? 백육십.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큰 눈금선을 할 건데 큰 눈금선은 어떻게 가는 거냐? 여기 보세요, 선생님 책에. 자, 영에서 이십이 점. 여기가 한 칸, 두 칸, 몇 칸 갔어요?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갔네. 맞아요? 자, 그래서 팔이에요. 자, 이렇게 팔. 왜, 왜, 왜 팔인지 알아야 돼요? 칸수 이렇게 뛰어넘어가는 칸수가 만 팔, 팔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설정. 여기 칸수가 시험지에 몇 칸인지 세는 거예요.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세 개, 여덟 칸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설정하면 이렇게 눈금이 바뀝니다. 자, 작아서 이런 거니까 크게 키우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밖에 한번 콕 찍고, 차트를 콕 찍고, 조절점에 마우스 올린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넓히면 넓어져요. 자, 근데 만약에 얘가 너무 오른쪽에 쏠렸어요. 모양이 이상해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크기 조정하신 다음에 안에 더블 클릭하셔서 차트 제목을 콕 찍어서 얘를 크기를 위치를 옮기셔도 되고 이렇게 끌고 와도 되고 크기를 조절하셔도 되고 다 한 다음에 편집한다. 왜냐면 중간에 잘못 만지면 편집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을까요? 혹시 범례가 두 줄로 나오신 분? 간혹 범례가 두 줄 나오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얘도 그냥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빈 공간 있죠, 선생님? 빈 공간에다 이렇게 생겼을 때는 이사 가는 아이콘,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이사 갈 수 있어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크기 조정할 수 있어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다 놓고 밑으로 살짝 끌어내리시면은 이렇게 표 밑으로 갑니다. 자, 그럼 우리 일 번 페이지 다 배웠어요. 그럼 백오십 점.